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 익힘 확인 영상입니다. 일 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오늘은 십사 쪽에서 십오 쪽이고요. 여러분들이 이미 다 풀었다고 생각하면서 답만 확인하는 영상이니까 혹시 아직 덜 풀었다, 안 풀었다 하는 친구들은 지금 빨리 풀고 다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배움 문제입니다. 수학 익힘책 문제를 풀어보고 암호문 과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암호문입니다. 수학 익힘책 십사 쪽, 십오 쪽을 풀고 암호문을 완성하면 되는데요. 수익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고 힌트는 사용하지 않는 글자들로 만들어진 문장입니다. 문제랑 힌트를 보고 정답을 맞춰보면 되는데요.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버림하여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할 건데요. 버림이라는 거는요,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영으로 나타낸다, 즉 버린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육백팔십이를 십의 자리까지 한번 버림해 보겠다 라는 말은 일의 자리 숫자를 확인을 해주면 되는 건데, 버림은 영부터 구까지는 모두 영이니까 육백팔십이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칠백삼십오도 일의 자리 숫자 오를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백삼십이 되고요. 다음 백의 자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팔십이였는데 백의 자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십의 자리 숫자를 버리면 되는 거죠. 즉 십의 자리 숫자만 버리는 게 아니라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겠다라는 거는 일의 자리랑 십의 자리를 모두 영으로 만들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육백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 칠백삼십오도 십의 자리 숫자를 확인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의 자리, 일의 자리 모두 버려줘서 칠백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소수를 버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림이라는 거는 영부터 구까지를 모두 영으로 나타낸다 라는 거니까 이 점 칠이사를 버림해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겠다 라는 말은 둘째 자리, 셋째 자리를 모두 영으로 만들겠다 라는 얘기니까 영 점 영이사를 모두 영으로 만든다 라고 해서 정답은 이 점 칠이 되는 거고요. 사 점 이삼육을 버림하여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수 셋째 자리를 영으로 만들겠다라는 말이니까요. 정답은 사 점 이삼으로 구할 수 있어요.
삼 번 어림한 수의 크기를 비교해서 괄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사십칠을 버림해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겠다 라는 말이니까 일의 자리, 십의 자리, 사십칠을 모두 영으로 만들겠다 라는 거라서 팔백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팔백십사를 버림해서 십의 자리까지 나타낸다 라는 건 일의 자리를 영으로 만들겠다 라는 거니까 팔백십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팔백과 팔백십 중에선 팔백십이 더 크다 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다음 이천사백칠십팔을 버림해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 모두 영으로 만들겠다니까 이천사백이 되는 거고요. 이천육백오십사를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겠다라는 거니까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 모두 영으로 만든다라고 해서 이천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천사백과 이천 중에서는 이천사백이 더 크죠? 사 번입니다. 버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이천팔백이 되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써볼 거예요. 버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는데 이천팔백이다 라는 말은 십의 자리에서 버림해야 된다라는 거니까 영영부터 구십구까지는 다 영으로 버려진다 라는 게 되기 때문에 이천팔백, 버림에서 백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이천팔백이 되는 자연수들은 이천팔백부터 이천팔백구십구까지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이천팔백구십구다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준기와 연수의 대화를 보고 연수가 처음에 생각한 자연수를 알아맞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생각한 자연수에 칠을 곱해서 나온 수를 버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봐. 얼마야? 라고 물어봤더니 오십이야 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러면 네가 생각한 자연수, 즉 연수가 처음에 생각한 자연수를 네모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모 곱하기 칠 한 거를 우리는 세모라고 할게요. 알겠죠? 그러면 이 칠을 곱해서 나온 수가 세모인데 세모를 버림해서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더니 오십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세모가 가능한 숫자는 우리는 영부터 구까지는 모두 영이 된다. 십의 자리니까요. 그래서 세모가 가능한 건 오십부터 오십구인데 이 중에서 자연수에 칠을 곱한 거니까 세모 역시 자연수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네모가 자연수, 세모도 자연수여야 되기 때문에 세모는 특히나 네모 곱하기 칠이라서 칠의 배수가 된다라는 거라서 오십부터 오십구까지 중에서 칠의 배수는 오십육이 되죠. 그래서 어, 네모 곱하기 칠 해서 오십육이다 라는 걸 구했으니까 네모는 바로 팔이 된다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육 번이에요. 생활에서 버림을 해야 하는 상황을 찾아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 개씩 묶음, 열 개씩 묶음, 포장을 해야 될 때도 버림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 몇 개 남았는지 상관없다. 일단은 열 개 묶음, 백 개 묶음, 묶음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상황입니다. 다음 두 번째, 끈으로 물건을 포장할 때 필요한 만큼만 끈을 사용하는 경우 끈이 얼마나 남든지 상관은 없죠. 내가 하나의 물건을 제대로 포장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남는 건 버려주는 겁니다. 다음, 농장에서 수확한 농작물을 일정한 크기의 상자에 가득 담아 포장해서 파는 경우 이것도 마찬가지죠. 남아있는 농작물의 개수는 상관없이 하나 상자를 제대로 포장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들 말고도 동전을 지폐로 바꾸는 경우도 버림을 해야 되는 상황 중에 하나예요. 익힘책 십사 쪽, 십오 쪽을 다 풀어보았으니 문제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양 위에 타면 이라는 거고요. 힌트는 I can show you the world 라는 겁니다. 어, 벌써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는데 이건 바로 영화 알라딘 오에스티 중에 나오는 하나의 가사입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양탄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